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가 주님을 떠나 있고 주님과 함께 있지 않고 대적하고 있을 때부터 시작됐음을 감사드립니다. 그 영원한 사랑, 끝없는 사랑에 감사드리며 모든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제이십삼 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그들에게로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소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네가 젊었을 때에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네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네, 오늘 두 여인의 이야기가 등장하죠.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자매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그 사마리아와 유다 예루살렘을 오늘 두 자매로 비유하십니다. 오홀라 사마리아는 앗수르와 음행하였고 애굽과 동침하여 하나님이 그를 앗수르에 넘겨 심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동생 오홀리바 예루살렘은 언니보다 더 심한 음행을 하여 앗수르와 바벨론의 음란한 관계를 맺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역사의 교훈을 어, 보지 못하고 더 큰 죄를 반복하는 우리 인간의 어리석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이 후반부는 하나님을 버린 사랑의 결과는 예루살렘은 언니보다 더 심하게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보다 세상의 힘, 바로 앗수르와 바벨론을 더 사랑하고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더 수치스럽고 비방한 멸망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이 잘못됐을 때 인간은 더욱더 깊은 수치와 파멸에 빠지게 됩니다.
성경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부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장도 사 장 사 절에도 세상과 벗되는 것이 곧 하나님과 원수됨이라고 말하, 말씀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붙드는 것, 그게 신부된 교회의 생명입니다. 우리 신앙의 본질은 누구를 사랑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사랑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사랑합니까? 돈입니까? 권력입니까? 아니면 쾌락입니까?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이 두 여인의 비극은 하나님 아닌 것을 사랑한 데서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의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 신앙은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바로 사랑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이제 주님을 사랑하는 자리를 선택하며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더욱더 깊이 그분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깊이 사랑의 관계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을 더 바라보며 주님 앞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에 빠져 주님의 사랑에 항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사랑의 역사, 변화, 고백하는, 반응하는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사랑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